안녕하세요. 옛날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월야록입니다. 오늘 밤도 월야록과 함께 조용한 이야기 한 편 만나보세요.
옛날 옛적 숙종대왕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던 시절, 당쟁의 피바람이 막 지나간 조선 땅에는 아직도 불안과 두려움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서인과 남인이 번갈아 집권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목이 달아났고 그 여파는 한양뿐 아니라 팔도 곳곳까지 미쳤지요. 특히 경상도 변두리 작은 고을에는 기근과 무거운 세금에 허덕이는 백성들의 신음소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힘없는 자는 짐승처럼 취급받고 한푼 없는 자는 팔리고 사고 팔리는 세상이었지요. 양반이 아니면 사람 축에도 끼지 못하고 돈이 없으면 목숨조차 보장받을 수 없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거리에는 굶주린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끊이질 않았고 관가의 포졸들은 세금을 받아내려 백성들을 닥달했습니다. 그 고을 장터에는 돌쇠라 불리는 떠돌이 머슴이 하나 있었습니다. 상민도 아닌 그저 떠도는 품팔이 신세로 하루 종일 짐을 나르고 품삯을 받아도 늘 누군가에게 빼앗기거나 술값으로 날려버리곤 했지요. 건장한 체구에 묵직한 손을 가진 사내였으나 늘 고개를 숙이고 다녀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 불렀습니다. 저놈은 말귀도 못 알아듣는 천치야. 멍청해서 품삯도 제대로 못 챙겨봤지. 말수가 적고 우직하기만 한 그 모습이 어리석어 보였던 것이지요. 하지만 돌쇠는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할 뿐이었습니다. 아침 해가 뜨면 장터로 나가고 해가 지면 허름한 움막으로 돌아가는 그저 그런 하루하루를 보냈지요. 그의 움막은 장터 끝자락 버려진 땅에 있었는데 비가 새고 바람이 들어와도 돌쇠는 불평 한마디 없이 살았습니다. 한편 고을 기방에는 월향이라는 기생이 있었습니다. 어디선가 팔려온 여인으로 주인의 학대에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지요. 등짝에는 매질 자국이 선명했고 볼에는 손바닥 자국이 붉게 남아 있었습니다. 때 묻은 옷 속에서도 숨길 수 없는 고운 얼굴을 가졌으나 그 아름다움조차 더 큰 고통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손님들은 그녀의 미모에 혹했지만 월향이 고분고분하지 않자 화를 내곤 했지요. 그럴 때마다 기방 주인은 월향을 때렸습니다.
이년이 감히 손님을 거역해? 내 주제를 알아라. 월향은 말없이 버티며 속에 칼을 품고 살았습니다. 언젠가는 이 지옥에서 벗어나리라는 한가닥 희망만을 품은 채 말이지요. 하지만 그 희망조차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밤마다 기방에서는 술판이 벌어졌고 월향은 술 취한 양반들의 희롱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어느 날 돌쇠는 장터에서 평소처럼 짐을 나르고 있었습니다. 쌀가마니를 지고 객주집으로 옮기고 곡식 더미를 수레에 실으며 하루를 보내고 있었지요. 땀이 등을 적셨고 손바닥에는 물집이 잡혔지만 돌쇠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기울 무렵 기방 쪽에서 여인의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제발. 돌쇠는 멈칫했으나 이내 고개를 돌렸습니다. 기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그것은 자신과 상관없는 일이었으니까요. 장돌뱅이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저 기생은 오래 못 버틴다. 주인 영감이 매질을 멈추질 않으니 아무리 고아도 죽으면 그만이지 뭐. 어제도 손님한테 대들었다가 혼났다더군. 돌쇠는 짐을 내려놓고 기방 앞을 지나쳤습니다. 그리고 그날 돌쇠의 일상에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기방 뒷문 근처에서 피투성이가 된 월향을 목격한 것이었지요. 여인은 땅바닥에 쓰러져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찢어진 치마 사이로 피가 흘렀고 얼굴은 부어올라 있었습니다. 한쪽 눈은 제대로 뜨지도 못할 정도였지요. 돌쇠는 이유를 알 수 없었으나 가슴이 죄어왔습니다. 마치 자신의 가슴에 돌이 얹힌 것처럼 숨이 막혔지요. 그냥 지나치면 저 여인은 또 맞아 죽을 것 같았습니다. 월향의 눈이 돌쇠와 마주쳤습니다. 그 눈에는 살려달라는 애원도 도와달라는 간청도 없었습니다. 다만 텅 빈 절망만이 가득했지요. 그 눈빛이 돌쇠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오래전 어머니가 끌려가던 날 돌쇠를 향해 보냈던 그 눈빛과 같았지요. 돌쇠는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돌쇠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눈을 감으면 월향의 그 텅 빈 눈빛이 떠올랐기 때문이지요. 움막 천장을 바라보며 밤을 새웠습니다. 새벽이 되자 돌쇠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돌쇠는 품삯을 모아 간신히 모은 전 재산 5냥을 보자기에 싸서 기방 주인을 찾아갔지요. 손이 떨렸습니다. 이 돈은 3년을 굶다시피 하며 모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쇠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저 여인을 사겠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돌쇠를 보며 주인은 비웃었습니다. 뭐라고? 5냥으로 기생을 산다고? 하하, 바보 머슴이 제정신이 아니구먼. 5냥이면 개한테나 주고 말지. 주인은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주변의 하인들도 덩달아 웃었지요. 하지만 월향은 이미 골칫거리였습니다. 매를 맞고도 고분고분하지 않아 손님들에게 내보낼 수도 없고 그렇다고 계속 먹이고 재울 수도 없는 처지였지요. 주인은 잠시 생각하다가 코웃음을 치며 돈을 받았습니다. 좋아, 데려가. 어차피 쓸모없는 계집이니. 하지만 나중에 후회해도 돈은 돌려주지 않는다. 알겠나? 돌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터 사람들은 모두 비웃었습니다. 저 바보가 드디어 미쳤구나. 5냥이면 소 한 마리도 못 사는데 계집질이나 하려고 돈을 날렸어. 아무리 봐도 저 기생은 오래 못 살 텐데 돈만 버린 셈이지. 아낙네들도 혀를 찼습니다. 쯧쯧, 남자란 게 다 그렇지 뭐. 계집 하나 탐내다가 알거지가 됐네. 돌쇠는 아무 말 없이 월향을 데리고 자신이 머무르던 허름한 움막으로 향했습니다. 월향은 비틀거리며 돌쇠를 따라갔습니다. 도망칠 힘도 저항할 기력도 남아있지 않았지요. 움막에 도착하자 돌쇠는 월향을 구석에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낡은 이불을 깔고 따뜻한 물을 데워주었지요. 상처를 씻어낼 천도 준비했습니다. 쉬시오. 아무도 해치지 않을 것이니. 월향은 돌쇠를 경계하며 몸을 웅크렸습니다. 지금까지 만난 모든 남자들은 그녀에게 무언가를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돌쇠는 멀찍이 떨어져 앉아 자신의 일을 할 뿐이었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돌쇠는 벽 쪽으로 몸을 돌리고 누웠습니다. 그날 밤 돌쇠는 기이한 꿈을 꾸었습니다. 낯선 노파가 나타나 말했지요. 값싼 돈으로 큰 인연을 샀구나. 하나 조심하거라. 그 인연은 내 목숨보다 무거울 것이니. 하지만 두려워 말거라. 그것은 내가 짊어져야 할 운명이니. 오래전 내가 잃어버린 것을 되찾을 때가 왔느니라. 노파는 돌쇠의 어깨를 툭 치며 사라졌습니다. 돌쇠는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깼습니다.
달빛이 움막 안을 비추고 있었고 구석에서 월향이 몸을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경계를 늦추지 않은 모습이었지요. 돌쇠는 조용히 일어나 문 밖으로 나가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별들이 총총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으나 월향은 돌쇠를 믿지 못했습니다. 밤마다 도망칠 궁리만 하다가 어느 날 밤 정말로 달아나려 했지요. 돌쇠가 깊이 잠든 틈을 타 몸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비틀거렸지요. 그 소리에 돌쇠가 눈을 떴습니다. 월향은 움찔하며 몸을 움츠렸습니다. 하지만 돌쇠는 쫓지 않았습니다. 가고 싶으면 가시오. 막지 않겠소. 다만 멀리서 지켜보며 혹시라도 위험한 일이 생길까 걱정할 뿐이었습니다. 월향은 문 밖으로 나섰으나 갈 곳이 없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헤매다가 기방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섰습니다. 저곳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으니까요. 새벽녘 지쳐서 다시 돌아왔지요. 돌쇠는 묵묵히 따뜻한 죽을 끓여 내밀었습니다. 춥지는 않소? 밖은 쌀쌀하니 이것이나 드시오. 그 한마디에 월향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때 월향은 깨달았습니다. 강요 없는 선택이 진짜 자유라는 것을 말이지요. 월향은 조심스럽게 죽을 받아들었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손바닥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며칠이 더 지나자 월향의 몸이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돌쇠는 여전히 아침이면 장터로 나가 품을 팔고 저녁이면 돌아와 끼니를 해결했지요. 어느 날 저녁 월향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기생이 아니었소. 양반가의 서녀였지. 돌쇠는 놀라 눈을 크게 떴습니다. 아버님은 몰락한 양반이셨는데 집안이 역모에 연루되어 풍비박산이 났소. 어머니는 돌아가셨고 아버님도 옥에 갇혀 세상을 떠나셨지. 나는 붙잡혀 기방에 팔렸고 3년을 그곳에서 버텼소. 월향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었지요. 돌쇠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 여인이 단순한 기생이 아님을, 그리고 그녀가 품고 있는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를 말이지요. 당신은 왜 나를 샀소? 5냥은 당신에게 큰 돈이었을 텐데. 돌쇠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소. 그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소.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은 주종도 연인도 아닌 기묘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월향은 움막을 정리하고 돌쇠가 돌아오면 끼니를 준비했습니다. 말없는 동행이었지만 어느새 익숙한 일상이 되었지요. 어느 추운 겨울밤 불을 피우다 손이 스쳤을 때 묘한 떨림이 흘렀지요. 월향은 화들짝 놀라 손을 움츠렸고 돌쇠는 민망해하며 헛기침을 했습니다. 죄송하오. 아, 아니요. 괜찮소. 두 사람은 서로를 쳐다보지 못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월향은 정을 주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지금껏 믿었던 모든 것이 배신으로 돌아왔기에 이 선량한 머슴마저 언젠가는 등을 돌릴지 모른다는 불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돌쇠의 눈빛은 언제나 맑았습니다. 탐욕도 욕심도 없는 그저 맑은 눈빛이었지요. 그날 밤 월향은 오랜만에 편히 잠들 수 있었습니다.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봄이 오자 월향을 찾는 하수인들이 나타났습니다. 옛 주인이 보낸 자들이었지요. 덩치 큰 사내 셋이 움막 앞에 나타났습니다. 저 계집을 돌려받겠소. 5냥은 돌려주지. 돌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미 자유인입니다. 돌려줄 수 없소. 하수인들은 비웃으며 몽둥이를 들었습니다. 이 천한 놈이 감히 주인 어르신 명을 거역하느냐? 그 계집은 주인님 재산이다. 어서 내놓지 못할까? 돌쇠는 월향을 뒤로 감싸며 대신 매를 맞았습니다. 하나, 둘, 셋. 10대가 넘도록 맞아도 돌쇠는 꿈쩍하지 않았지요. 때려라. 이놈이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서도 돌쇠는 월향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월향은 울부짖었습니다. 그만 맞으시오. 내가 가겠소. 제발. 하지만 돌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결국 하수인들은 마을 사람들이 몰려오자 물러갔습니다. 하지만 떠나며 으름장을 놓았지요. 다음에는 관가에 고하겠다. 그때는 네 놈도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돌쇠는 깨달았습니다. 더는 도망만 칠 수 없다는 것을 말이지요. 며칠 뒤 마을에 무당이 찾아왔습니다. 굿을 하러 온 무당은 돌쇠를 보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지요. 당신이 꾼 노파의 꿈, 그것은 내가 보낸 계시였소. 그 여인의 팔자에는 큰 액운이 있으나 당신이 그 액운을 막을 운명이요. 무당은 돌쇠를 조용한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그 여인이 연루된 역모 사건, 그것은 조작이었소. 진짜 역적들이 죄를 뒤집어 씌운 것이지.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이오. 그때가 곧 올 것이니 준비하시오. 돌쇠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선택이 이미 커다란 운명의 수레바퀴를 돌려버렸음을 깨달았지요. 그날 밤 돌쇠는 오래 생각했습니다. 평생 바보라 불리며 살아왔으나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보처럼 보이는 삶이야말로 진실을 지켜내는 삶이었지요. 돌쇠는 처음으로 스스로 결단했습니다. 이 여인을 끝까지 지키겠소. 목숨이 붙어있는 한. 월향은 그런 돌쇠를 보며 가슴 한편이 뜨거워졌습니다. 난생 처음 누군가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겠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이지요. 왜 나를 위해 그러시오? 나는 그저 천한 기생이었소. 돌쇠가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천하지 않소. 그 누구도 천하지 않소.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에 있었습니다. 무당은 돌쇠에게 또 다른 진실을 알려주었지요. 당신 또한 버려진 양반가의 핏줄이요. 어릴 적 역모로 몰려 가족이 몰살당할 때 유모가 당신을 숨겨 살렸소. 당신은 일부러 바보처럼 살며 목숨을 부지한 것이요. 당신의 본명은 김진사의 막내 아들 석원이었소. 돌쇠는 머리를 얻어맞은 듯 멍해졌습니다. 자신이 잊고 살았던 기억들이 조각조각 떠올랐습니다. 넓은 사랑채, 글 읽는 소리, 어머니의 품. 포졸들이 들이닥치던 그날 유모가 자신을 집더미 속에 숨겼던 일. 그렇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같은 운명에 짓밟힌 두 사람이 서로를 찾아낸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관가에서 급하게 포졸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월향이라는 여인을 체포하라. 역모 가문의 잔당을 색출하라는 명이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조정에서 옛 역모 사건을 다시 조사하면서 연루된 자들을 모두 잡아들이고 있었지요. 월향은 다시 끌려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돌쇠는 도망과 맞섬 사이에서 흔들렸습니다. 도망치면 평생 쫓기며 살아야 했고 맞서면 둘 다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날 밤 돌쇠는 월향에게 말했습니다. 도망칩시다. 멀리 떠나면. 하지만 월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평생 쫓기며 살 수는 없소.
언젠가는 끝을 내야 하오. 돌쇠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튿날 아침 관아 앞에 스스로 나선 것이지요. 월향을 잡아가려거든 나를 먼저 데려가시오. 수령이 물었습니다. 네 놈이 누구냐? 돌쇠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소인은 30년 전 역모로 몰려 멸문당한 김씨 가문의 막내 도령이었습니다. 관아가 술렁였습니다. 바보 머슴이 양반가의 도령이었다니. 돌쇠는 자신의 출신을 밝히며 모든 죄를 뒤집어 쓰려 했습니다. 월향은 아무 죄 없는 여인이니 소인만 벌하십시오. 소인이 그 여인을 숨겨준 것이니 죄는 소인에게 있습니다. 관아 앞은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말없는 머슴이 권력의 논리에 맞서는 순간이었지요. 수령은 곤장과 유배를 명할 수도 있었으나 돌쇠의 눈빛에서 흔들림 없는 진실을 보았습니다. 네 놈의 말이 참이라면 증거를 대어라. 돌쇠는 품속에서 낡은 족자 하나를 꺼냈습니다. 유모가 남겨준 것으로 김씨 가문의 족보 일부였지요. 수령은 족자를 펼쳐보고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분명 김씨 가문의 것이 맞았습니다. 바로 그때 무당이 관아 앞에 나타났습니다. 무당은 수령에게 말했습니다. 대감마님, 30년 전 역모 사건은 조작이었습니다. 진짜 역적들이 김씨 가문과 월향의 아버지 박씨 가문에 죄를 뒤집어 씌운 것이지요. 소인은 오래전부터 이 사실을 알았으나 말하면 목숨이 위태로워 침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때가 되었습니다. 무당은 품속에서 오래된 서찰을 꺼냈습니다. 진짜 역적들이 주고받은 편지였지요. 어떻게 죄를 뒤집어 씌울지 모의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령은 오랜 침묵 끝에 입을 열었습니다. 이 사건을 다시 조사하겠다. 그동안 두 사람은 관아의 보호 아래 두겠노라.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수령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노파의 예언, 다섯 냥의 의미가 비로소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월향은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슬픔이 아닌 감사의 눈물이었지요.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어준 이 사내에 대한 고마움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관아 앞에 모인 백성들도 술렁였습니다. 바보 머슴이 사실은 양반가의 도령이었다니, 그리고 역모 사건이 조작이었다니. 몇 달 뒤 조정에서 진상이 밝혀졌습니다. 역모는 정말로 조작이었고 진짜 역적들은 이미 높은 벼슬자리에 올라 권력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조정은 발칵 뒤집혔고 진짜 역적들은 모두 붙잡혔지요.
두 가문은 억울한 누명을 벗었습니다. 월향은 신분을 회복했지요. 조정에서는 그녀에게 집과 땅을 하사했습니다. 하지만 돌쇠는 이름 없는 삶을 택했습니다. 소인은 평생 돌쇠로 살아왔습니다. 이제 와서 도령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돌쇠로 사는 것이 편하옵니다. 월향은 그런 돌쇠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럼 나도 그냥 월향으로 살겠소. 양반의 딸도 기생도 아닌 그저 당신 곁에 월향으로. 두 사람은 부부도 주인도 아닌 그저 서로를 지켜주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조정에서 하사받은 집과 땅으로 작은 삶을 꾸려갔지요. 밭을 일구고 곡식을 심고 평범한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훗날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선택이 가장 귀한 인연이 되었다고 말이지요. 다섯 냥으로 산 여인이 사실은 값을 매길 수 없는 운명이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옛 장터 한구석에는 오랫동안 다른 은전 다섯 잎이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사람의 값은 돈이 아니라 선택에 있다는 것을, 그리고 진심 어린 선택 하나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표였지요. 바보라 불리던 머슴이 사실은 가장 지혜로운 선택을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사람들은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